안녕하십니까. 맘편한의 원장 김동욱입니다. 어, 오늘은 어, 어, 어떤 주제를 할까 생각을 좀 해봤었는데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의외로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주제를 좀 골라봤습니다. 어, 전문가십나요? <laughs> 저기 딴 게 아니라 정신과에서 가장 많이 처방되고 있는 그 안정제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안정제라고 하면 불안이나 우울 증상을 가지고 있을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부분들인데, 아마 정신과에서 잘못된 인상이나 왜곡된 이미지를 가지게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습관성이나 어떤 어, 중독을 일으키는 약물로 이제 알려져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도 정신과에서 쓰는 약물이 항우울증 약이나 이제 다른 약물들에 비해서 확실히 이제 의존성이 높은 부분이 있다는 거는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 약물들이 가지는 어떤 특성이나 또 효과를 고려할 때는 조심해서 쓰게 되면, 또 특히나 정신과 전문의 진단하에 쓰게 되면 어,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요. 그래서 아마 가장 큰 두려움을 느낄 때는 상대가 어떤 부분인지 알지 못할 때 가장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약들이 어떤 약이고 어, 어떤 특성이 있는지 이해를 하게 된다 그러면 막연한 두려움을 이겨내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보편적으로 이제 안정제라는 개념 속에는 크게 두 가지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수면 유도제와 또 일반 안정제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면 유도제와 안정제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어, 수면 유도제라고 하는 것들이 요즘 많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졸피뎀이라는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수면 유도제의 가장 큰 특성은 어, 한두 시간 내에 잠을 들 때 효과를 주게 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게 졸피뎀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한두 시간 정도 지나면 반감기가 가장 빨리 사라지게 돼 있어가지고 체내 오래 남아있지 않고 잠을 유도하는 때 약이 쓰이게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날 일어났을 때 그 숙취처럼 머리를 무겁게 하거나 졸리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 부분들이 수면 유도제의 가장 큰 작용 중에 하나인데, 그 다른 쪽 약에 비해서 안전하긴 해도 사실 수면 유도제 자체가 어, 중독과 관련된 부분들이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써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약 자체가 어떤 어, 잘못된 용도로 쓰이는 부분들 때문에 너무 과다하게 위험성이 좀 강조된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약이 정신과뿐만 아니라 아마 내과에서도 많이 처방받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제가 생각할 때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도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잠을 못 자게 될 때 정말 일시적으로 잠을 못 자게 되는 부분이 있겠지만, 사실은 저희가 볼 때 수면 장애 상당 부분들이 우울증이라든지 다른 정신과적 질환에 나타나는 초기 증상일 가능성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과라든지 다른 과에서 약을 받게 되면 만약에 그냥 일시적으로 스트레스 받거나 힘들었을 때 도움을 받고 끝나면 괜찮은데, 진행되는 정신과적 질환이 있을 때 그 부분들에 대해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는 부분들도 배제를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졸피뎀을 드시고 내과나 다른 과에서 처방을 받으시는 분들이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받고 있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정신과적 질환에 대해서 한 번 정도는 조금 확인해 보시고 체크해 보시기 위해서 정신건강의학과를 조금 방문해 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수면 유도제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정제 계열로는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쓰는 것들이 아마 정신과를 가시게 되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알프라졸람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라제팜이라는 게 있고, 그 디아제팜이라고 하는, 다이아제팜이라고 하는 그 큰 세 가지 약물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게 약물의 차이가 뭐냐면, 어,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에 따라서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알프라졸람은 어, 사실은 어떤 표현을 쓰냐면 입에 넣는 순간 불안이 녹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빨리 효과가 나타나지만 효과가 빨리 사라지는 어, 특성이 있고요. 그 중간 단계에서 이제 로라제팜, 아티반이라고 하는 약은 그래서 효과가 나타나는 부분이 한두 시간 정도 있다가 몸에서 느껴지지만 작용 시기도 상당히 어, 알프라졸람보다 좀 긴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어, 비교적 수면 상태에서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쓸 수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간독성이 있는 분들한테도 안전하게 쓸 수 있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어, 정신과에서는 비교적 상당히 많이 좀 쓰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적게 쓰는 것 같은데 디아제팜이라고 하는 그 바륨이라고 하는 상품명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약은 어, 실제적으로 효과가 상당히 좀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문제가 이제 효과가 길 경우에는 다음날 졸리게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효과가 빨리 나오는 것들은 효과가 빨리 사라지기 때문에 어, 이 약을 언제 쓰냐, 보통 낮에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낮 시간에 크게 졸리지 않고 일상적인 생활을 하면서도 어, 갑자기 공황장애나 그런 불안이 나타났을 때 치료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부분들이 있고요. 대신에 이제 로라제팜이나 그 바륨 같은 디아제팜처럼 효과가 긴, 반감기가 긴 약제들은 어, 약을 투여하게 되면 어, 효과가 좀 강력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에, 깨기에 조금 어렵기 때문에 어, 예를 들면 먹고 나서 바로 운전을 하거나 좀 위험한 행동, 그 액티비티나 이제 그런 아주 세부적인 조작이 필요한 활동을 할 때는 이런 약을 쓸 때 상당히 좀 위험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알프라졸람도 그런 위험성이 있지만 다른 약에 비해서는 확연히 좀 많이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알프라졸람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세 번에서 많으면 네 번까지도 처방을 지금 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환자분 만족도도 상당히 좀 좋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가장 큰 약점이 뭐냐면 효과가 빠른 만큼 반감기도 짧기 때문에 바로 몸에서 사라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기운이 떨어질 때 불안감을 느낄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 너무 자주 드시게 되면 어, 중독적인 위험이 가장 높은 약이기도 한데, 최근에 예전에 어떤 한 정신과 의사분이 사회적으로 문제를 일으킨 어떤 그 부분 때문에 처방한 걸 보니까 정말 과도하게 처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어, 정신과 의사분이 그 상식선에서 처-, 처방해주는 그 약물을 드신다 그러면, 어, 특별히 그 부분에 대해서 중독이라든지 다른 위험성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정신과를 방문하신다 그러면, 어, 약물들이 항우울제나 아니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안정제 계열 약물, 그리고 또 다른 약물들을 쓰게 되는데, 결국에는 저희가 정신과 의사가 처방하는 약물들이 이 중에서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전에 비해서는 확연히 어, 정신과 의사들도 그 안정제에 의존하는 비중들을 많이 낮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과도하게 안정제를 쓰-, 쓰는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조심하는 부분들이 있고, 또 최소 용량을 쓰려고 하는 부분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들에 있어서 어, 저, 예를 들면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도 딴 게 아니라 오셔서 정신과 의사들이 과도한 약물을 쓰고 또 그것 때문에 아예 그 중독을 일으켜가지고 그래서 돈을 벌려고 한다는 어떤, 어, 그런 이야기들이 실제적으로 제 외래에서도 많이 듣고 있고 환자분들도 저희들한테 얘기를 많이 해주고 계신데 그렇지 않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또한 이 향정신성 약물로 분류된 이 안정제들은 실제적으로 상당히, 어, 여러 가지 안전적인 절차를 통해서 잘 관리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어, 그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 어, 정신과를 방문하시면 오히려 증상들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보이지 않는, 잘 모르는 상대라고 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정신과 전문의 처방을 받는 약물들은 안전하게 여러분들의 증상을 조절하기 위해서 쓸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처방을 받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도움을 좀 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어떻게 보면 너무 간단하게 얘기했나요? 그래서 대략적인 부분들을 짚어봤는데요. 혹시나 댓글이나 다른 부분들을, 궁금한 부분들을 얘기해 주시면 제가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제 날도 오늘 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이제 겨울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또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다음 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